반갑습니다. 이레콤 코리아에서 보내드리는 어, 두 번째 구술 동영상입니다. 어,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해드렸던 바처럼 이 냉동 오일의 종류, 그 중에서도 어, 정상적이라면 대한민국에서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쓰여야 하는 어, 점도의 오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음, 바로 이 제품인데요. 네, 이 제품이 바로 아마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차량의 대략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어, 통상의 가스 일삼사 에이 냉매가스를 쓰는 차량이라면, 뭐 평범한 가솔린 디젤 차량이라면 아마 다 이 냉동 오일 점도를 넣으셔야 할 겁니다. 근데 애석하게도 한국에서는 매우 찾아보기 희귀한, 어, 그런 오일입니다. 이 점도 규격이 이 영상 보시면 피에이치 사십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사십육이라는 거는, 어, 이 차량의 기본 온도를, 어, 사십 도, 엔진룸 안의 온도를 사십 도라고 기준했을 때, 이건 모든 회사가 다 똑같은 기준인데요. 그랬을 때 이 냉동 오일이 갖고 있는 점성의 지수를, 어, 표현한 게 뒷숫자 사십육입니다. 어, 제가 이전 동영상, 뭐 일 탄이나 이 탄 동영상을 보셨다면 알 텐데, 어, 자동차의 에어컨 시스템에는 냉매가스 외에도 냉동유가 들어가고 냉동유의 수명은 대략 삼 년 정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에어컨 시스템에 있는 드라이어 필터의 수명도 대략 삼 년 정도이기 때문에 이 삼 년 정도가 지나면 시스템 안에 수분이 유입될 수 있고, 수이, 수분이 유입되면 이 수분이 이 냉동 오일과 결합해서 이 산성화를 띠는 오염물질로 변하기 때문에 보통 삼, 사 년 이내에는, 어, 에어컨 가스를 회수하고 재충전하는 과정에서 냉매 오일도 같이 교환해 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근데 애석하게도 이 사십육 규격의 제품이 한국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서 현재 대한민국의 약 뭐 구십구 퍼센트는 전혀 맞지 않는 점성이 두 배 더 찐득하고 대부분 저가인 PAG 백 규격 오일을 넣어드리고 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. 이 보시는 것처럼 바로 이 사십육 스펙이, 어, 여러분이 타시는 차가 일반적인 일삼사 에이 냉매, 흔하게 공업사에서 이렇게 주입할 수 있는 가스라, 가스를 쓰시는 차량이라면 바로 이 규격이 들어가면 됩니다. 구십 년대 초반의 차량부터 뭐 이천십구 년 현재까지 대부분의 가솔린 디젤 차량은 어, 신냉매를 쓰지 않는 한은 다 이 제품을 쓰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신냉매라고 하는 거는 일이삼사 와이에프라고 어, 이전에 이 탄에서 뭐 소개를 드렸는데, 폭발성이 굉장히 강화된, 아, 폭발성이 커진 대신 환경 규격이 강화된 새로운 냉매 가스라고 말씀드렸고, 그 가스를 쓸 수 있는 장비가 거의 대부분의 공업사에는 없기 때문에 이제 막 출시되는 차량은 일이삼사 와이에프 가스를 쓰지만, 어, 그렇지 않은 차량들은 모두 일삼사에이 가스를 쓰고 있고, 이게 우리가 흔히 공업사에서 자동차 카센터에서 사용하고 있는 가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 가스에는 반드시 이 사십육, 여기 보시면 사십육이 마크된 제품을 쓰셔야 컴프레셔가 제대로 에어컨을 시원하게 냉각시켜 줄 수 있게, 어, 과열되지 않는 거죠. 그러면 좋은 냉동오일과 나쁜 냉동오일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어, 제가 간단히 좀 설명드리면, 뭐 타사의 제품들을 폄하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들고 나오지는 않았는데요. 기존까지 국내에도 아주 어렵긴 하지만 PAG 사십육을 서비스하는 곳들이 있었습니다. 물론, 어, 판매도 하고 있고요. 근데 이제 그런 제품들은 보통 이렇게 그 자동차 오일 업계에서 표현하는 말로 통가리 제품이라고 보통 합니다. 그러니까 무슨 제품이냐면, 이 이레콤의 제품은 이탈리아에서 직접 생산 제조가 돼서, 어, 이 채로 수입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 Made in Italy라고 이렇게 제품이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흔히 말하는 한국에서 구하는 오일들은 큰 이백 리터 다리의 드럼으로 한국에 들어와서 특정 업체가 그걸 이제 소분한다고 하죠. 작은 통에 자기네들 브랜드 이름으로 덜어 파는 것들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더러는 뭐 A 국가에서 온 제품이라고 하고 실제로는 뭐 중국산인 경우들도 있을 수가 있고, 또 하나는 기유들 자체가 아주 베이스에 가까운 오일들이기 때문에, 어, 첨단의 첨가제라든가 기능향상제 같은 것들은 제대로 포함하지 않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면 그런 저급한 오일 대비해서 이 고성능의 냉동 오일은 뭐가 다른가 설명드리면, 원래 이 냉동 오일은 기본적으로 컴프레셔를, 회전하는 컴프레셔를 식혀줘야 되기 때문에, 어, 사십육이라는 건 점도지수라고 말씀드렸고요. 그 외에 윤활 성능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좋아야 되겠죠. 뭐 이것까지는 큰 뭐 어려움이 아닙니다. 근데 보통 보면 가수분해 안정성이라 그래서 수분과, 어, 냉동 오일이 만나서 분해가 될 때의 안정성, 또 이게 저온에서도 좋은 특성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에어컨은 한 계절만 쓰지만 나머지 삼 계절 동안은 작동하지 않는 채로, 어, 시스템 안에 머물게 되죠. 그래서 특히 한국은 동절기가 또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저온 안정성이 우수한 제품이어야 오랜 동안, 정해진 기간 동안 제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어, 또 하나가 낮은 흡습성이 있습니다. 어, 앞선 설명에서 냉동 오일은 어, 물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야 또 물하고 용해가 되니까요. 수분하고. 그렇기 때문에 좋은 제품은 이 수분을 흡수하는 흡수성이 좀 적을수록 좋겠죠. 그래서 흡수성은 낮으면서 또 항습 첨가제를 넣게 되면 어, 물에 저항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컴프레셔에는 더 유리하겠죠. 그래서 낮은 흡습성과 항습 첨가제가 들어있는 모델이 좋은 모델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냉매 가스하고도 섞여야 되기 때문에 용해성도 우수해야 되고 또 혼화성도 좋아야 되겠죠. 그래서 좋은 냉동 오일은 보통 기본적인 점도지수와 냉동 오일로서의 성능 외에 뭐 항습성, 그 다음에 흡습성, 그리고 또 용해성, 또 융화성, 뭐 이런 것들이 어, 더 보강이 되어야 합니다. 또 하나는 이게 전혀 독성이 없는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또 공기를 흡입하는 에어, 에어컨 시스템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, 아주 적은 독성을 어, 보여줄수록 더 좋은 제품이 되겠죠. 그러다 보니까 고가의 엔진오일과 저가의 엔진오일이 많게는 열 배 이상 차이가 나듯이 어떤 기유를 썼느냐, 또 어떤 첨가제 성분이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제품의 성능도 굉장히 많은 차이가 발생합니다. 어, 이레콤의 제품은 그런 첨가 기능들이 완벽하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런 제품인 만큼 아주 저렴하지는 않습니다. 대신에 여러분의 차에 안정적으로 정해진 기간 동안 원활히 어, 냉각 효율을 낼 수 있는 그런 냉동유 제품이라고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. 어, 사육에 대한 소개는 여기서 끝났고요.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난 동영상에서 여러분의 냉동 오일은 대부분 다 한 번이라도 가스를 어, 애프터 샵에서 정비소에서 교체했다면 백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필히, 필히 교환을 해주실 걸 어, 설명을 드렸었습니다. 맞는 지수의 냉동 오일을 넣는 것이 에어컨을 오랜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첫 번째 방법이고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입니다. 꼭 한번 확인하셔서 좋은 냉동 오일로 교환해 주실 것을 권고드립니다. 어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